여러분, 오늘 제가 전해드릴 소식은 오십오 세 이상이신 분들께만 주어지는 특별한 기회입니다. 다른 연령대는 아예 신청조차 할 수 없고 오직 오십오 세 이상 보험료 납입을 마치신 분들만이 그 혜택을 누릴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대부분이 바로 그 대상이실 텐데요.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삼십 년 동안 보험과 노후 재무 설계를 상담해온 보험 전문가 김정현입니다. 그동안 보험이라고 하면 늘 내가 세상을 떠난 뒤 가족이 받는 돈이라고만 생각하셨을 겁니다. 하지만 이제는 다릅니다. 이번 제도를 활용하면 그 사망보험금을 내가 살아있는 동안 매달 연금처럼 당겨서 받을 수 있습니다. 특히 중요한 점은 이 제도가 아무에게나 열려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오직 만 오십오 세 이상 보험료를 다 납입한 분들만 신청할 수 있습니다. 오십오 세 이상이라면 수십 년 동안 꼬박꼬박 부어온 보험료가 이제는 내 생활비로 바뀌어 돌아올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신청 조건과 얼마를 어떻게 받을 수 있는지 실제 계산을 통한 예시로 알기 쉽게 설명해 드립니다. 중간에 끄시면 이런 좋은 정보를 놓치는 결과가 되오니 남들보다 한 발 앞서 노후 생활비를 마련할 수 있는 귀중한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그러니 꼭 끝까지 시청해 보시고 본인에게 해당되는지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 이건 내가 바로 신청해야겠다라는 확신이 드실 겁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이렇게 시니어 생활에 직접 돈이 되는 정보, 제도가 바뀔 때 반드시 알아야 할 핵심 소식을 가장 빠르게 받아보시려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 꾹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클릭이 저에게는 큰 힘이 되고 무엇보다 여러분의 노후를 안전하게 지켜드리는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흔히 들어둔 사망보험이라는 건 어떤 개념일까요? 대부분 이렇게 생각하셨을 겁니다. 내가 세상을 떠난 뒤 남은 가족들이 목돈을 받아 생활을 이어가도록 돕는 것. 그래서 수십 년 동안 보험료를 부어가며 혹시라도 내가 없어진 뒤를 대비해 왔습니다. 그런데 이제 세상이 달라졌습니다. 평균 수명이 길어지면서 단순히 사후 보장만으로는 충분하지 않다는 사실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요즘 육십 대, 칠십 대 어르신들을 보면 내가 죽은 뒤 자식이 받을 돈보다 지금 내가 살아있는 동안 쓸 생활비가 더 필요하다고 하십니다. 왜냐하면 이제는 백 세 시대이기 때문입니다. 삼십 년 이상을 은퇴 이후로 살아가야 하는데 그 기간을 버틸 수 있는 안정적인 현금 흐름이 없으면 불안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실제로 육십삼 세 은퇴자 정혜성 씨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정 씨는 이십 년 넘게 한 생명보험에 가입해 매달 보험료를 부어왔습니다.
그 보험금은 일억 원이 넘는데 막상 본인은 지금 생활비가 부족해 손을 벌벌 떨며 해약을 고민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해약을 하면 원금 손실이 크고 그렇다고 그대로 두자니 당장 쓸 돈이 없다는 딜레마에 빠졌던 거죠. 이런 고민을 하시는 분들 사실 굉장히 많습니다. 바로 이런 문제의식에서 등장한 것이 사망보험금 연금 전환 제도입니다. 기존에는 목돈으로만 받을 수 있었던 보험금을 이제는 살아있는 동안 조금씩 나눠받아 생활비로 쓸 수 있게 하자는 취지입니다. 쉽게 말하면 내가 떠난 뒤가 아니라 내가 지금 살아있는 동안 혜택을 누리게끔 제도를 바꾼 것입니다. 이 제도가 왜 중요한가요? 단순히 노후 생활비 보장을 넘어서 보험이라는 제도의 활용 가치를 완전히 새롭게 정의하기 때문입니다. 과거에는 보험은 사후보장이었지만 이제는 보험은 생전활용이라는 새로운 길이 열린 겁니다. 특히 오십오 세 이상 시니어 분들께는 지금 당장 내 생활비 걱정을 덜 수 있는 아주 실질적인 도움의 길이 열린 것이죠. 여러분, 그렇다면 이번에 새로 도입되는 사망보험금 연금 전환 제도는 구체적으로 어떻게 작동할까요? 쉽게 말하면 내가 세상을 떠난 뒤 한 번에 지급되는 사망보험금을 살아있는 동안 일정 부분만 먼저 꺼내어 연금처럼 나눠 받는 방식입니다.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오십팔 세의 박용철 씨는 이억 원짜리 사망보험에 가입해 있습니다. 원래라면 박 씨가 세상을 떠난 뒤 유족들이 이억 원을 전액 받게 됩니다. 그런데 박 씨는 은퇴 후 생활비가 부족해 걱정이 컸습니다. 이때 이번 제도를 활용하면 이억 원 가운데 일억 원은 그대로 남겨두고 나머지 일억 원을 연금으로 바꿔서 매달 생활비로 쓸 수 있게 됩니다. 즉, 사망보험금을 전액 한 번에 주는 구조가 아니라 필요에 따라 분할해 활용하는 구조로 전환되는 것이죠. 이 제도의 가장 큰 특징은 보험의 본래 목적은 그대로 유지하면서 내 생활비도 챙길 수 있다는 점입니다. 보험금을 전부 당겨 쓰는 게 아니라 일부만 전환하는 것이기 때문에 남은 금액은 여전히 가족에게 사망보험금으로 지급됩니다. 한쪽을 선택해야 하는 것이 아니라 나도 쓰고 가족도 남길 수 있는 새로운 선택지가 생긴 셈입니다. 또 하나 중요한 부분은 전환 비율의 자율성입니다. 보험금 전체를 연금화할 수도 없고 반드시 일정 부분만 가능합니다. 현재 제도상 최대 구십 퍼센트까지 연금으로 전환할 수 있는데 본인 상황에 따라 오십 퍼센트만 바꾸거나 칠십 퍼센트만 바꾸는 식으로 선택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사망보험금이 일억 원이라면 구천만 원까지는 연금 전환이 가능하고 나머지는 그대로 남겨두게 됩니다. 이 방식은 단순히 생활비만 보장하는 것이 아닙니다. 보험사와 제휴된 요양 서비스나 간병 혜택으로도 바꿔 쓸 수 있는 길이 열렸습니다. 즉, 돈을 받는 대신 서비스로 대체하는 방식도 가능하다는 겁니다. 나이가 들수록 생활비뿐 아니라 돌봄 비용도 중요한 문제인데 이 제도는 두 가지 문제를 동시에 해결할 수 있게 설계된 셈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생활비뿐 아니라 돌봄 비용도 중요한 문제인데 이 제도는 두 가지 문제를 동시에 해결할 수 있게 설계된 셈입니다. 정리하자면 이번 제도는 기존 사망보험의 구조를 유지하면서도 활용성을 크게 넓혀주는 장치입니다. 사망보험금이라는 큰 목돈이 미래의 유산으로만 묶여 있던 것을 현재의 생활자금으로도 활용할 수 있도록 유연하게 바꿔준 것이죠. 앞으로 소개할 조건과 수령 방식까지 이해하신다면 이 제도가 왜 오십오 세 이상 시니어에게 꼭 필요한 제도인지 더 분명하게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 제도가 좋아 보여도 결국 중요한 건 내가 신청할 수 있느냐겠죠. 그래서 지금부터는 자격 조건을 하나하나 짚어드리겠습니다. 이 조건을 충족해야만 사망보험금을 연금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첫째, 나이가 오십오 세 이상이어야 합니다. 이건 제도의 가장 큰 전제 조건입니다. 오십사 세 이하라면 아무리 좋은 보험을 들고 있어도 신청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제도 자체가 은퇴 이후 생활비 마련을 돕기 위해 설계됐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 오십오 세 이상 시니어에게만 열려있는 특별한 문이라는 거죠. 둘째, 보험료를 모두 완납했어야 합니다. 아직 보험료를 내고 있는 중이라면 이 제도를 이용할 수 없습니다. 다 납입을 마쳐야만 비로소 그 보험금의 일부를 연금으로 바꿀 수 있는 자격이 생깁니다. 이제 다 냈다, 보험금 받을 준비가 됐다는 상태여야 제도에 들어올 수 있다는 뜻입니다. 셋째, 사망보험금 규모가 구억 원 이하여야 합니다. 고액 자산가들이 가입한 초대형 보험은 제외됩니다. 즉, 대부분의 평범한 가정에서 가입한 사망보험은 대부분 해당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넷째, 상품의 종류가 제한됩니다. 금리 확정형 종신보험만 가능하고 변액 종신이나 금리 연동형 상품은 신청이 불가능합니다. 왜냐하면 변액이나 금리 연동 상품은 투자 실적이나 금리 변화에 따라 보험금 규모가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연금화를 보장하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결국 확정된 금액이 보장되는 안정적 상품만 제도 대상이 되는 겁니다. 다섯째, 계약자와 피보험자가 반드시 같아야 합니다. 이 조건도 매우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남편이 보험에 가입했고 아내가 계약자라면 신청이 불가능합니다. 본인이 직접 계약자이자 피보험자여야 합니다. 이는 가족이 몰래 신청해서 악용하는 일을 원천 차단하기 위한 장치이기도 합니다. 여기까지 조건을 정리하면 이렇게 됩니다. 오십오 세 이상, 보험료 완납, 사망보험금 구억 이하, 금리 확정형 상품, 계약자와 피보험자가 동일해야 합니다. 여러분, 혹시 이 조건들을 보면서 나는 해당 안 되겠지 하고 생각하셨나요? 그런데 막상 따져보면 많은 분들이 이미 자격을 갖추고 계십니다. 실제로 보험사들이 조사한 결과 현재 우리나라에서 이 제도 자격을 갖춘 사망보험 계약만 해도 칠십만 건이 넘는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오십오 세 이상 시니어분들이라면 높은 확률로 해당 조건에 들어가실 수 있습니다. 즉, 지금까지는 내 보험은 나 죽고 나서야 의미가 있다고 생각하셨을지 모르지만 이제는 조건만 맞으면 내 보험을 살아있는 동안도 적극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길이 열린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가장 현실적인 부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로 그럼 내가 실제로 얼마를 받을 수 있느냐 하는 부분입니다. 아무리 좋은 제도라고 해도 구체적인 금액이 감이 와야 체감이 되겠죠. 먼저 원칙부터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이번 제도에서는 사망보험금의 최대 구십 퍼센트까지 연금으로 전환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연금으로 받을 기간은 최소 이 년부터 자유롭게 설정할 수 있습니다. 오 년, 십 년, 이십 년, 심지어 더 길게도 가능합니다. 중요한 건 본인이 직접 기간을 선택할 수 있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 육십 세의 윤태호 씨가 일억 원짜리 사망보험에 가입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그중 칠천만 원을 연금으로 전환한다고 해봅시다. 그러면 매달 약 이십만 원 정도를 이십 년 동안 꾸준히 받을 수 있습니다. 마치 국민연금처럼 매달 생활비가 꼬박꼬박 들어오는 셈이죠. 남은 삼천만 원은 여전히 사망보험금으로 남아있기 때문에 혹시라도 본인이 세상을 떠나면 가족이 그대로 받습니다. 또 다른 사례를 들어볼까요? 육십오 세 여성 이정희 씨는 사망보험금 이억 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중 절반인 일억 원만 연금으로 전환했습니다. 그렇게 하니 십 년 동안 매달 약 팔십만 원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매달 고정적인 생활비가 생기니 연금 외 소득이 부족했던 이 씨에게는 큰 힘이 되었습니다. 이 제도의 또 다른 장점은 신청 시점에 따라 금액이 달라진다는 점입니다. 신청을 늦게 할수록, 즉 나이가 많아져서 기대 수명이 짧아질수록 매달 받는 금액이 더 커집니다. 반대로 일찍 신청하면 기간은 길어지지만 매달 금액은 줄어드는 구조입니다. 이건 국민연금과 비슷한 개념이라고 보시면 이해가 쉽습니다. 또한 꼭 현금으로만 받는 것이 아닙니다. 보험사와 제휴된 요양 서비스나 간병 서비스로 전환할 수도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생활비도 중요하지만 돌봄 서비스의 필요성도 커지잖아요. 따라서 단순히 생활비 보장이 아니라 건강과 돌봄까지 함께 챙길 수 있다는 점에서 활용도가 훨씬 넓습니다. 정리하자면 이 제도는 내 상황에 맞게 금액과 기간을 직접 선택할 수 있는 맞춤형 구조입니다. 당장 생활비가 급한 분은 짧은 기간 동안 큰 금액을 받도록 설정할 수 있고, 장기간 안정적인 생활을 원한다면 기간을 길게 잡고 매달 꾸준히 받도록 설계할 수 있습니다. 결국 중요한 건 내가 이 보험을 어떻게 활용할 것이냐는 선택입니다. 목돈으로만 묶여있던 사망보험금을 내 생활에 맞게 조정할 수 있다는 것, 이것이 바로 이번 제도의 가장 큰 장점입니다. 여러분, 사망보험금이라고 하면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시나요? 흔히 가족을 위한 든든한 보장이라고 생각하시지만 안타깝게도 현실에서는 그 거액의 보험금을 둘러싼 범죄나 분쟁이 종종 일어나 왔습니다. 얼마 전까지도 언론에 보도됐던 사건들을 떠올려 보십시오. 거액의 사망보험금을 노리고 고의로 사고를 위장하거나 미성년 자녀에게 남겨진 거액의 보험금을 두고 친척 간의 다툼이 벌어지는 경우가 실제로 있었습니다. 심지어는 이혼한 배우자가 법적으로 권리를 주장해 정작 자녀를 키운 부모가 보험금을 받지 못하는 사례도 있었습니다. 이처럼 한 번에 지급되는 거액의 보험금은 때때로 유혹이 되고 그로 인해 예상치 못한 문제가 생기곤 했습니다. 바로 이런 문제를 줄이기 위해 도입된 것이 이번 제도의 안전장치입니다. 이번 연금 전환 제도의 핵심은 사망보험금을 한 번의 목돈으로 지급하지 않고 일정 기간에 걸쳐 나눠 지급한다는 데 있습니다. 매달 연금처럼 지급받는 구조이기 때문에 범죄의 동기가 크게 줄어드는 것이죠. 한 번에 수억 원이 지급되는 대신 매달 일정 금액만 나오니 누군가 거액을 노리고 범행을 저지를 이유가 사라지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필요할 경우 신탁제도와 연계할 수 있습니다. 신탁은 쉽게 말해 보험금을 특정 기관이나 신탁회사가 대신 관리하면서 정해진 조건에 따라 수익자에게 지급하는 방식입니다. 예를 들어 미성년 자녀가 보험금을 받아야 할 경우 직접 아이에게 거액을 주는 것이 아니라 신탁회사가 대신 관리하다가 성인이 된 뒤 일정 금액씩 지급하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 주변에서 혹시나 아이의 돈을 노리는 사람들로부터 안전해질 수 있습니다. 또 다른 사례를 생각해 보겠습니다. 만약 할아버지가 손주를 위해 보험을 들어두었는데 자녀가 갑자기 경제적으로 어려워져 손주의 보험금을 당겨 쓰려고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신탁제도를 활용하면 할아버지가 미리 설정해둔 조건에 따라 손주가 일정 나이가 되어야만 보험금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불상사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즉, 이번 제도는 단순히 보험금을 당겨 쓸 수 있다는 경제적 이득을 넘어서 재산을 안전하게 지키는 장치까지 제공한다는 데 큰 의미가 있습니다. 목돈이 한꺼번에 풀리면 생길 수 있는 위험 요소들을 차단하고 필요에 따라 법적 제도적 안전망을 덧붙여 두는 거죠. 정리하자면 사망보험금 연금 전환 제도는 두 가지 효과를 동시에 줍니다. 하나는 매달 생활비를 안정적으로 보장해 주는 경제적 안전망, 다른 하나는 거액을 둘러싼 범죄와 분쟁을 예방하는 사회적 안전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제도를 활용하신다면 단순히 돈을 받는 것 이상의 안심을 얻게 되실 겁니다. 그렇다면 이 제도는 앞으로 어떻게 시행될까요? 현재 한화, 삼성, 교보, 신한, 케이비생명 등 국내 주요 보험사들이 시월부터 먼저 시작할 예정입니다. 이후 다른 보험사들도 순차적으로 참여하게 되니 거의 대부분의 가입자가 차례차례 혜택을 볼 수 있게 될 겁니다. 초기에는 다소 제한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지금은 대면 신청만 가능하기 때문에 직접 지점이나 상담 창구를 방문해야 합니다. 하지만 금융권 흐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앞으로는 온라인이나 모바일 앱을 통한 신청까지 확대될 가능성이 큽니다. 즉, 지금은 시작 단계지만 점점 더 편리하고 보편적인 제도로 자리 잡게 될 것이라는 거죠. 이 제도가 가진 의미는 단순하지 않습니다. 과거에는 보험을 죽은 뒤에만 쓰는 것이라고 여겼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생각을 바꿀 때입니다. 보험은 나와 가족을 지켜주는 안전망이면서 동시에 내가 살아있는 동안 쓸 수 있는 생활 자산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오십오 세 이상 시니어 분들께는 지금부터가 은퇴 생활의 골든타임이자 가장 중요한 순간입니다. 제가 상담 현장에서 자주 듣는 말이 있습니다.
김 선생님, 보험료는 꼬박꼬박 냈는데 정작 쓸 데는 없네요. 이 제도가 바로 그런 아쉬움을 풀어주는 길입니다. 수십 년간 부어온 보험을 단순히 유족만을 위한 돈으로 묶어두는 것이 아니라 내 삶을 풍요롭게 하는 매달의 생활비로 돌려받을 수 있게 해주니까요. 여러분, 지금 이 기회를 놓치지 마십시오. 오직 오십오 세 이상 보험료 완납자에게만 열려있는 특별한 제도입니다. 다른 연령대는 아예 신청할 수 없다는 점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지금 나에게 해당되는지 반드시 확인하시고 필요하다면 가족과 상의해 보시기 바랍니다. 앞으로도 저는 여러분께 이렇게 돈이 되는 정보, 노후를 바꿔줄 제도를 가장 먼저 전해드리겠습니다. 그러니 영상을 끝까지 보신 지금 꼭 구독 버튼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해 두시면 놓치지 않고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꼭 당부드립니다. 보험은 남겨주는 돈이 아니라 살아있는 내가 누릴 수 있는 자산이다. 이 인식을 꼭 가져가시길 바랍니다. 이번 제도를 제대로 활용하신다면 여러분의 노후는 훨씬 더 안정되고 든든해질 것입니다.